컨테이너를 포함해서 내부에 있는 가전제품들도 무상으로 놓고 가니까 배산 임수의 이런 풍수지리가 딱 맞는 주택입니다. 대추가 아주 꿀입니다. 세컨하우스로 활용하실 분들이면 그냥 몸만 들어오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마을길 따라서 2차선 도로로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평지에 자리 잡고 있고, 요 앞에는 지금 커다란 하천이 흐르고 있습니다. 물소리가 여기까지 들리는데요. 남향으로 앉아있는 주택이라서 채광도 좋고 이렇게 영상에서 나오겠지만 막힘이 없습니다. 집 앞으로 막힘이 없어서 아주 좋습니다. 뚝 따라서 산책할 수 있는 길도 있고요. 안으로 들어오면은 이런 식으로 300평 토지에 앞에는 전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고추 그리고 배추까지 아주 많이 심어져 있는데요. 앞에는 차고지 하나 갖다 놨고요. 어이구, 그래도 여기 제법 근사한 소나무가 한 그루 있습니다. 자, 텃밭도 아주 커다랗게 가꾸고 있는데요. 텃밭을 이렇게 크게 안 가꿀 분들은 그냥 정원으로 잔디를 깔아서 예쁜 정원으로 만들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잠시 후에 보시겠지만 주택 우측으로도 텃밭 공간이 나옵니다. 저는 저 앞쪽 가서 인트로 이어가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인하대 부동산을 전문으로 촬영해서 영상 올리고 있는 양평 토박이 부동산입니다. 자, 오늘 물건 의뢰가 들어와서 장마, 아주 가을 장마가 길었었는데 장마가 끝나자마자 부랴부랴 달려온 곳입니다. 전체 부지가 300평에 가깝고 단층으로 앉아있는 주택입니다. 방 2개, 화장실 2개로 되어 있는데 주택 내부에 있는 모든 집기품들은 한두 가지를 제외하고는 전부 다 무상으로 드리고 간다는 점 콕 집어서 말씀을 드리고, 내부뿐만 아니라 여기 보시면 주택의 컨테이너 박스와 그리고 앞에는 건조기까지 있는데요. 이 모든 부분들을 전부 다 무상으로 드리고 가니까 세컨하우스로 활용하고자 했던 분이면 그냥 몸만 들어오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뒤쪽에 낮은 임야, 그리고 주택 앞쪽으로는 하천이 흐르는데요. 배산 임수의 풍수지리를 그대로 적용시킨 주택으로서 남향받이로 앉아있어서 채광도 좋고 막힘없는 시야가 너무 좋았습니다. 더욱이 들어오는 길은 마을길 2차선 도로로 되어 있어서 누구라도 편하게 들어올 수가, 접근할 수가 있었다는 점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항상 믿고 찾아주시면서 소개도 많이 해주시고 그리고 계약도 많이 해주시고 계신데 우리 구독하시고 시청하시는 분들 다시 한번 감사 인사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본 물건을 매도하게 된 이유는 매도인 어르신께서 서울에 상가와 주택을 가지고 계신데 양도세 세금 문제로 정말 초급매로 급하게 매매하는 만큼 많은 분들이 관심 갖고 연락 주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시세보다 많이 저렴하게 내놨으니까 영상 보시고 댓글과 전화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앞쪽부터 들어오는 출입로부터 촬영해 갑니다. 자, 천천히 집 앞으로 걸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마을길 2차선 도로가 집 앞으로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남향을 바라보는데 저 둑 바로 앞쪽에는 천이, 아주 커다란 천이 흐르고 있습니다. 천 흐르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리고 있는데요. 조용하고 전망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대문 열고 들어오면은 정면에 보이는 주택입니다. 전체 부지가 300평 거의 가깝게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는 텃밭을 가꾸고 있고요. 어르신 늦게 고추를 따고 있습니다. 아, 뒤에는 이 야산 붙어 있는 게 되게 좋네요. 아, 간섭 안 받고 뒤쪽에는 낮은 임야가 붙어 있습니다. 뒤부터 한번 돌아가 볼까요? 식으로 높지 않게 야산이 있으면서 경계로는 석축을 쌓아놨습니다. 외부에 수도가 뽑아놨고요. 그리고 우측에 이 컨테이너 박스하고 위에 비가림까지 마무리가 됐고요. 농사를 지으면은 이 전원 생활 하시다 보면 건조기는 필수입니다. 고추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작물들 또 과일들을 말릴 수 있는 건조기까지 마련되어 있는데, 오늘 물건은 주택 가격에 컨테이너 그리고 건조기까지 포함되어 있을 뿐만이 아니라 잠시 후에 주택 내부로 들어가면은 주택 내부에 있는 대부분의 가전제품도 무상으로 그냥 놔두고 가니까 혹시라도 세컨하우스로 활용하고자 했던 분들이면은 몸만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저 앞쪽 가서 좀 더 촬영을 이어가겠습니다. 아, 단풍나무도 예쁘게 심어놨고요. 아유, 데크도 아주 그냥 튼튼하게 해놨습니다. 아. 자, 이렇게 집 앞에서는 막힘없는 전망이 아주 좋습니다. 남향이라서 채광도 좋고 저 앞에는 아주 커다란 하천이 흐르고 있습니다. 풍수지리에서 배산임수의 조건을 딱 갖춘 주택인데요. 단층을 앉아있는 주택의 뒤쪽에는 야산까지, 그리고 평지에 있는 2차선 도로와 크게 흐르는 하천, 300평 가까운 대지에 중요한 건 금액 자체가 3억대라는 아주 저렴한 가격에 매매 가격으로 내놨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이렇게 우측으로 돌아와도 공간이 있는데요. 우측 공간에도 여기 대추나무가 심어져 있습니다. 이 공간만 활용을 잘해도 텃밭은 별도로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원하시면은 이 밑에 부분은 텃밭으로 활용하지 않고 정원을 가꾸는 것도 예뻐 보입니다. 자, 이렇게 평지에 앉아 있고 남향으로 설계되어 있는 3억대 주택 보시고 계십니다. 자, 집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아이고, 집안은 아주 아담하고 콤팩트하게 지어졌습니다. 거실과 주방을 일자로 만들었는데요. 이쪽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거실 앞쪽에서 전망이 아주 괜찮습니다. 대형 창문 앞쪽에서 이런 식으로 내 집 앞 텃밭과 그리고 막힘없는 전망이 잘 나옵니다. 천천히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위에는 이렇게 박공지붕으로 들어 올렸습니다. 시원시원하게 설계되어 있는데요. 주택의 이쪽부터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중앙 욕실입니다. 거실 중앙에 설계되어 있는 욕실 깨끗하게 마무리됐고요. 그리고 거실과 마주보도록 주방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아담하긴 하지만 곳곳에 설계를 잘 해놔서 냉장고가 3대까지 들어갑니다. 우측에 있는 첫 번째 방인데요. 붙박이장 들어가 있고 동쪽으로 채광창 예쁘게 나 있습니다. 사장님께서 이 주택을 설계하면서 창들을 시스템 창으로 전부 만들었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단열 좋은 시스템 창으로 설계를 마쳤다고 합니다. 첫 번째 방 영상 보시고 있고요. 나가서 반대쪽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주방인데요. 주방도 아담하게 그리고 깨끗하게 설계가 잘 되어 있습니다. 보조 주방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보조 주방까지 마무리가 되어 있고 세탁기가 들어갑니다. 이 뒤쪽은 바깥 뒷돌로 이어지도록 문 하나를 만들어 놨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뒤뜰까지 나올 수 있게 뒷문 설계를 마쳤습니다. 지금은 주방에서 거실 쪽 바라보는 영상입니다. 너무 괜찮은 집이고요. 오늘 주택에 있는 집기품들은 가전제품을 포함해서 대부분 무상으로 드립니다. 싹 다 드리고 가니까 언제라도 연락 주시고 문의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두 분이서 거주하시는데 방 2개, 화장실 2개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두 번째 방 보고 있고요. 두 번째 방에도 작긴 하지만 자, 붙박이장, 그리고 안방 내부에 욕실까지 마무리되어 있습니다. 남향으로 설계된 주택이라 거실과 방 쪽에서 채광이 꽤나 좋습니다. 지금 300평대 너무 괜찮은 단층집 보고 있는데요. 좋아요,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아주 예쁘게 만들어진 주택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내부 영상까지 모두 보셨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양평 토박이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